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송합니다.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한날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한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삼십사 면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교독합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아시아 해변 가서 나는 사흘간 그 배에 올라 올라 항해하되 마게도니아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더라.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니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지어 항해하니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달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도를 만나 우리를 올리게 하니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여러 날을 지나 이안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으므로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항문과 배만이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된 재산을 끼치리라 하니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나기에 불편하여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여 떠나니 베닉스는 그레데의 항구라 남쪽은 사람을 한쪽은 섬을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서 가운데로부터 우리나라로 돌아가는 풍이 크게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오다간 다른 사람을 끌어올리자 간신히 버리려더라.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날 저녁 심히 바다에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아멘. 오늘 새벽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 가운데 나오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 신문을 받던 어, 바울은 그의 무죄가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가이사 앞에 항소만 하지 않았다면 사실 풀어줘도 무방한데 항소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로마로 압송될 수밖에 없다 하는 어, 그 총독과 아그립바의 마지막 판단으로 이제 어, 로마로 향하는 배에 오르게 됩니다. 오늘 어, 이십 절 말씀 읽으면서 참 처음 보는 사람 이름도 또 도시 이름도 발음하기 힘든 여러 지명이 있습니다. 배 이름도 참 어렵고 그런데요. 일 절 말씀에 이달리아로 가기로 작정되매, 로마를 말하죠. 이탈리아. 예, 로마로 가기로 작정됐다는 것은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죄수의 몸으로 로마로 향합니다. 로마로 가기로 작정되었죠. 하나님의 예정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 역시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하리라 이렇게 또 작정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죄수의 몸으로 가는 것은 바울이 원하는 것은 아니었겠죠. 일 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이 항해는 작정된 항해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예정된 여정임을 선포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삶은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작정 위에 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예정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의해 예정된 여정이지만 때로 큰 광풍을 만날 때가 있지요. 오늘 말씀은 이 작정된 항해에 닥친 광풍, 유라굴로 광풍, 우리가 태풍마다 뭐 몇 호 태풍 뭐 이렇게 이름이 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유, 유라굴로, 광풍의 이름이 지금 유라굴로예요. 그 유라굴로 앞에서 우리가 누구를 신뢰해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주 내 인생의 선장이 되려고 해요. 어제 주일 설교 말씀에서도 내 인생의 주인이 나로 여기고 내 인생의 선장을 나로 여기게 되면 불안한 상황을 만나게 되고 또 염려하는 상황을 많이 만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은 나의 것, 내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만 합니다. 주인공이 되려고만 해요. 그러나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 이끌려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돼요.
오늘 말씀은 지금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이끌려가지 않습니까? 묶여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결박된 상황이라 할지라도, 지금의 상황이 내가 원하는 상황이 아니라 할지라도, 결박된 상황이라 할지라도 주님께 이끌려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꼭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이달리아에 가기로 작정되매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구스도대의 백부장 율리오란 사람에게 맡기니, 바울을 압송하는 책임자가 백부장 율리오입니다. 바울은 죄수였어요. 그런데 친절한 대접을 받았다고 삼 절 말씀에 밝히고 있습니다. 이 압송을 책임지고 있는 아구스도대 백부장 율리오도 친절히 대할 뿐만 아니라 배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조차 바울을 잘 대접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배가 떠납니다. 순풍을 맞아서 배가 순항하면 좋겠지만 맞바람을, 어, 맞바람이 몰아칩니다. 비록 맞바람을 피해서 간신히 항해했지만 하나님은 이처럼 예상치 못한 은혜를 곳곳에 심어 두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갈 때, 작정된 길을 갈 때 모든 것이 순풍이면 참 좋습니다. 음, 순풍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모든 것이 순풍일 수는 없어요. 맞바람이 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죄수의 신분으로 주님의 통치 아래에 있을 때 비록 우리가 결박된 상황일지라도 주님의 통치 아래 있다면, 그게 이제 중요한 거죠. 주님의 통치 아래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어때요? 간신이라도 공급해 주세요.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간신이라도 그렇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항해의 목적지, 그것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항해의 목적지까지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가는 과정까지 누가 선장이 되어서 이끌어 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선장 되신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배는 주님께 달려 있어요. 우리 인생의 배는 주님이 이끄셔야 합니다. 선장 되신 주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배가 미항에 머물렀습니다. 이제 어, 바닷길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항구에 머물러서 또 필요한 식량도 구입하고 또 어, 필요한 것들을 또 선적해서 또 어, 이동하고 이렇게 수시로 하게 됩니다. 배가 미항에 잠시 머물렀을 때 바울은 경고를 해요. 항해가 위험하니 어, 배와 생명에 큰 피해가 있을 수 있으니 지금은 더 이상 항해를 하면 안 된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금식하는 절기가 지났다. 지금 어, 그 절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금식하는 절기는 속죄일을 말합니다. 구월 하순에서 시월 중순까지에 해당되는 어, 금식하는 절기를 말해요. 이 절기가 지나가고 나면 바로 이어서는 어, 항해하기 어려운 큰 바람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이걸 알겠습니까? 어떻게 잘 알까요? 비록 전문가는 아니지만 선교 여정을 통해서 바닷길 경험이 풍부해요. 지금 배를 타고 어, 이렇게 가는 여정도 있었고 돌아오는 여정도 여러 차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느 계절에는 어, 항해하기가 좋은 계절이고 어느 계절에는 항해하기 참 어려운 계절이라는 것을 경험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위험성에 대해서 그래서 경고하는 거예요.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경고보다도 누구의 말을 더 신뢰합니까? 선장의 말, 선주의 말을 더 믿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경험 많은 전문가를 어, 그렇게 신뢰하죠. 하나님의 사람을 더 신뢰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해야 되는데 오히려 세상에 경험 많은 전문가의 조언을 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바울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바울에게 친절하게 대했고 선대했다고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아니니 선장과 선주의 말을 믿는 게 더 당연한 것처럼도 보입니다. 우리가 중대한 결정을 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애를 씁니다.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최종 선택의 순간에, 결정적인 순간에 세상적인 전문가의 조언을 따르지는 않습니까? 성공 사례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는 않습니까?
희망적인 말을 따라가려고 하고 때로 부정적인 어, 책망의 말, 그 말씀의 경고를 무시할 때도 있습니다. 백부장이 미양보다 더 좋은 베닉스를 찾아 나섰듯이 우리는 현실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나은 조건을 찾아서 말씀의 경고를 때로 막고 무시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누구의 말을 더 신뢰하고 있습니까? 경험 많은 선장입니까? 아니면 말씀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백부장은 전문가의 말을 따랐죠. 그리고 이어서 유라굴로라 하는 광풍을 만났습니다. 이 광풍은 너무나도 맹렬했습니다. 선원들은 배를 살리기 위해서 짐을 다 버려야 됐어요. 기구들을 다 버려야 됐습니다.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여러 날 동안 해와 별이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너무나도 절망적이지 않습니까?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지는 상태라고 표현할 정도입니다. 우리가 살 수 있을까? 배가 다 부서지고 모두가 다 배에 물에 빠져 바닷물에 빠져 죽을 지경이다. 그럴 정도로 여러 날 동안 해와 별이 보이지 않고 하늘은 먹구름만 가득하고 계속해서 비와 바람만이 지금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언제 죽어도 언제 배가 뒤집혀도 언제 배가 부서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태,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진 상태입니다. 우리가 절망해야 할 순간 사실 하나님을 온전히 만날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절망의 순간 누구를 붙잡아요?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그동안 세상의 가치관을 쫓아가, 쫓다가도 다른 어, 좋은 이야기들만 듣다가도 매를 맞고 절망적인 순간에 떨어지면 그제서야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붙잡게 돼요. 오히려 절망하는 순간이 하나님을 온전히 만날 기회입니다. 바울의 이 고난의 항해는 결국 복음을 로마에 전파하려는 하나님의 크고 영광스러운 계획을 완성하는 과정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는 여정을 지금 떠나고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 길이 순탄하지만은 않은 거예요. 이 폭풍은 바울을 좌절시킨 것이 아니라 바울을 오히려 하나님의 섭리 안으로 더욱 깊이 몰아넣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지금 우리 배가 유라굴로 한 군데 한 가운데 있습니까? 내가 신뢰했던 모든 세상의 전문가와 경험이 무너졌습니까? 모든 것을 버리고 구원의 여망이 사라지셨나요? 바로 그때 말씀을 따라 나아가십시다. 주님이 우리의 참된 선장이십니다. 우리 인생의 작정된 항해는 결코 좌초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 신뢰하며 오늘 하루 믿음으로 전진하는 복된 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자주 백부장처럼 행했습니다. 경험 많은 선장의 말, 희망적인 세상 조언을 말씀의 경고보다 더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의 작정된 길보다 내가 가고 싶은 베닉스를 찾아 나섰던 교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지금 우리 삶에 유라굴로 강풍이 불어와 구원의 여망이 사라진 것 같은 상황이 있을 때에도 해와 별 같은 인생의 지표가 보이지 않아 두려움에 떨 때도 오히려 모든 염려와 짐을 주님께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죄수의 신분으로 주님의 작정된 항해 위에 있음을 다시 고백합니다. 단 하나의 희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참된 선장을 온전히 신뢰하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폭풍 속에서 잠잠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전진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계절, 새 생명을 허락해 주신 가정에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 오고 가는 발걸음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시고 담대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의료진의 손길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모든 수술의 상황 순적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